함께 읽은 본문 고린도후서 1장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라는 통로, 예수님의 통로를 통하여 자신의 약속이 얼마든지 예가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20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20절의 말씀 속에 보니까 20절에 말씀하기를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주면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말씀, 곧 하나님의 약속은 뭐든지 예가 된다 말씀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21절과 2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지요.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자신의 기름을 직접 우리에게 부어주심으로 우리를 아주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만들어 주셨을 뿐 아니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자신의 굳건함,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셨지요. 저는 이 은혜와 능력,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고 이 자리에 있으며 앞으로도 살아갈 것이라는 믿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 우리 주변에는요, 뜻이 잘못 전달되거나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여 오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오해 중에 하나가 예수를 자신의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에게도 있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나옵니다. 어떤 기대를 가지고 나오면, 하나님 앞에 나오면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좋은 것이 계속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그런 일들, 기쁨과 즐거움과 또 좋은 일들과 함께 반대되는 일들도 우리에게 옵니다. 어려움을 만나지요. 고통을 만나지요. 눈물을 만나지요. 그때 우린 신앙의 회의를 갖게 되면서 믿음에 대한, 신앙에 대한 물음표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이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답변이 5절에 있습니다. 우리 본문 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본문 5절의 말씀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아멘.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사도 바울 선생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삶을 한마디로 고난의 삶이라. 고난을 외면하거나 고난을 거부하거나 고난을 거절할 수 없는 고난과 함께 살아가는 고난의 삶이라고 표현합니다. 8절도 9절도 함께 읽어봅니다. 8절과 9절. 이 8절과 9절에서는요, 바울 선생님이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 어려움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시아가 구체적으로 어디인가 분명한 결론을 내리지 못했지만 성경학자들 안에는 이 아시아는 분명히 에베소이거나 아니면 바울 선생님이 아시아와 관련된 사역 전체 장소를 의미한다 이야기합니다. 우리 8절과 9절을 읽으시면서요, 바울 선생님이 당한 환난과 고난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8절과 9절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아시아에서 바울 선생님이 당한 환난과 고난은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하지요. 하나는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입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으로는 도저히 견디어낼 수 없는 아주 심각한 환난과 고난이었지요. 두 번째 고난은 무엇일까요? 살아갈 소망까지 끊어진 고난입니다. 첫 번째 고난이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이라면 두 번째는 살아갈 소망까지 끊어진 고난, 마치 너무 많은 짐을 지어 그 낙타나 너무 많은 짐을 실은 배가 무게를 견디지 못해 침몰하는 것처럼 방법이 전혀 없는 모든 희망을 포기한 상태, 생명까지 위협을 당하는 절망적인 상태가 살아갈 소망까지 끊어진 고난입니다. 바울 선생님은 세 번째 고난을 표현하기를 사형 선고를 받은 사형수와 같다. 나는 지금 사형 선고를 받고 사형을 기다리는 사형수와 같다. 자신이 받은 고난과 환난을 설명합니다. 여기서 저는 아주 중요한 것 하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울 선생님의 고난이 자란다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의 고난이 커진다는 것이지요. 고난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고난이 자라지요. 고난이 성장합니다. 고난이 커집니다. 고난의 상황과 고난의 크기와 고난의 부피와 고난의 넓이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요. 점점 더 어려워지며 점점 더 고통스러워졌다는 것이지요. 고난이 커지고 있습니다. 바울 선생님의 고난이 점점 작아져야 되는데 점점 커지고 확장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없었던 환난과 고난이 그의 생명을 위협합니다. 끝내는 죽음으로만, 죽어야만 이 고난이 끝날 것 같은 두려움이 바울 선생님의 마음에 찾아온 것이죠. 왜요? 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런 고난과 환난을 당해야 될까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친 도둑질을 한 것 아니지요. 다른 사람의 재산에 손해를 준 것도 아니고요. 다른 사람의 가정을 파괴시키지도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당하면서 야유를 받아야 되는 행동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바울 선생님은요, 그의 생명이 끝나가는 순간에 보낸 편지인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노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고 준비되어 있노라. 자신의 삶에 대해 하나님과 사람에게 전혀 부끄러움이 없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면 왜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바울 선생님이 그토록 심한 어려움을 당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바울 선생님이 저와 여러분들처럼 예수님을 자신의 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위해 살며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진실하게 진짜로 예수님을 믿으면 고난이 옵니다. 고난이.
예수님을 진실하게, 예수님을 진짜로 사랑하면 어려움이 생깁니다. 어려움이. 예수님을 진짜로 진짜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면 환난을 당합니다. 환난을. 이것을 사도 베드로 선생님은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서 말하기를 애매한 고난이라, 부당한 고난이라 표현합니다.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크리스찬, 현대 크리스찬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지요. 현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은 이것이지요. 우리가 교회 오면 내 마음에 평안이 오겠지. 맞습니다. 평안이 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인생이 잘 될 거야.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내겐 전혀 어려움이 없을 거야. 아니요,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려움 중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이고 어려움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고 진실하게 사랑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면 우리에게 환난이 있을 것이다. 이 세상의 삶은 아직 여전히 어둠의 권세 아래에 있기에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 당연히 이 땅의 어둠의 권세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우리에게 핍박과 어려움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어려움이 오는 것이지요. 예수를 믿으면. 혹시 우리에게도 이해가 되지 않는 고통과 어려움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리 아무리 이유를 찾아봐도 찾아봐도 원인이 없는데 너무나 너무나 힘이 들지는 않으신가요? 나는 잘못을 전혀 하지 않았는데 오해를 받고 코너에 몰려 있지는 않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이유 때문에 받는 애매한 고난과 부당한 환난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는 빌립보서 1장 29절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의 고난과 환난을 끝까지 잘 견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진실한 믿음의 시작, 신실한 성도의 삶이 고난의 시작이며 아픔과 어려움의 시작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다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고난에는 이유가 있고요, 고난에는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이유 8절과 9절이 말씀을 해주지요. 8절과 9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에 집중하여 8절과 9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8절과 9절을 읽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뭘까요? 왜 고난을 주셨을까요? 8절과 9절의 끝부분에 표현하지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나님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는, 아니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이유가 고난 속에 있다는 것이지요. 9절 중반절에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이 말씀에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이것이죠. 우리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누군가를 의지하며 살아야 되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누군가를 의지해야 됩니다. 누군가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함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지요. 두 번째 의미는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자기, 나 자신, 나와 관련된 사람들, 나와 관련된 물건들, 나와 관련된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나 자신이 아닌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라고 하신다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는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고난당하기 전에 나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의지하며 살았죠. 나와 관련된 사람들, 나와 관련된 어떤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며 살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한 믿음의 성도를 만들게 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나 자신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해라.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의미, 이유가 있다는 것이지요.
고난 중에 왜 힘 있는 사람들과 힘 있는 권력과 힘 있는 물질과 힘 있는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도리어 연약해 보이고요, 보이지 않는 약해 보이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를 깊이 묵상하다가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찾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한계, 우리 본문을 표시해 두시고요. 구약성경 이사야서 2장 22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2장 22절, 구약성경 970쪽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2장 22절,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 성경은 말씀합니다. 2장 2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죠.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아멘. 우리의 호흡, 우리의 생명이 코에 있다는 것이죠. 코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지요. 그러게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 코를 막는 순간, 호흡을 하지 못하게 하는 순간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코를 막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죽나요? 입으로 숨을 쉬면 되지요. 입으로. 성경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는 걸까요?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코를 막으면 저와 함께 한번 해보지요. 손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꼭 이런 몇 번 안 하셔요. 꼭 안 하신 분들이 계셔요. 이래서 코와 입을 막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이 생길까요? 너무 오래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아주 끔찍한 일이 생기지요. 우리의 손으로 코와 입을 막으면 숨을 못 쉬게 되고요. 끝내는 죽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의지하는 부모님, 우리가 기대하는 친척들과 친구들, 우리의 희망인 자녀들, 그리고 언제까지 늘 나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해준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마음은 항상 청춘인 나.
우리 마음이 항상 청춘이지요. 몸은 따라가지 않지만 마음은 청춘인 우리. 이들 모두의 코와 입을 막으면 동일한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죽음입니다. 죽음. 그리고 우리가 의지하는 대상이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는 것이지요. 또한 하나님은 이사야서 40장 6절과 7절과 8절에서 우리 관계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이사야서 40장 6절과 7절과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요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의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 땅에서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연인의 약속도, 반지를 껴주며 언약을 했던 결혼식의 감동도, 첫 번째 아이를 바라보며 이 녀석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을 만들어 주겠다고 한 아버지의 다짐도, 하늘이 무너져도 반드시 지킬 것만 같았던 계약서도 들의 풀처럼 시들고 마르며 또한 태양빛에 다 사라지고 녹아져 없어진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우리가 영원히 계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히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세상의 모든 것들은 마치 풀과 같고 풀의 꽃과 같아서 계절이 바뀌고 하루가 지나고 때가 지나고 햇빛이 쫙 떠오르며 모든 것이 사라져 없어지는 것과 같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사람도 사랑하는 자녀들도 의지하는 부모님도 세상에 그토록 힘있어 보이고 멋있는 모든 것들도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영원하시지요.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커 보이지도 않고요. 능력 있어 보이지도 않습니다. 화려하지도 않습니다. 뭔가 멋있어 보이지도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영원토록 계시는데 보이는 것들은 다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누구를 의지하며 내 인생을 그 의지하는 대상에 놓겠습니까? 내 인생을 어디에 놓으시겠습니까? 한계가 있고요, 언제라도 우리의 곁을 떠나갈 수 있는 사람들, 나 자신인가요? 남편인가요? 아내인가요? 부모인가요? 세상의 물질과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들인가요? 아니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신가요? 누구를 의지하며 누구에게 내 인생을 맡기겠습니까? 누구와 동행하고 누구와 파트너가 되어 여러분의 삶을 영위해 나가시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이 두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둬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둬야 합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그래야 영원합니다. 그래야 견고하고요, 흔들리지 않으며 그 어려움 속에서도 더 좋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있는 것이지요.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